3부 따리 방송. 아, 맨날 월클 3부야. 올라가도 내려.
이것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루드 굴리트 끊어냈습니다. 좋은 지역이에요.
네, 아주 좋은 커팅이네요. 바로 공격 전환 가능하거든요.
루드 굴리트.
와, 뭐야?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손흥민 문 앞으로 올립니다.
아니, 아무도 없는데 왜 올렸어? 와, 진짜 미치겠네.
쿠티뉴의 볼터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지금은 볼보이도 좀 벙쪘어요. 자, 페르난지뉴. 자, 공간하면 기회인데요.
자, 올려줘야죠.
뭐하니?
중원을 잘 이용해야겠습니다.
얘들아, 뭐하니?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손흥민, 루드 굴리트, 뿌띠.
아니, 왜 뿌띠한테 줘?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흥민이한테 줘야지. 돌아버리겠네.
호나우지뉴의 터치인데요. 때려야죠. 슛!
그렇지.
골키퍼 역시 잘 막아냅니다.
네, 아주 든든한 키퍼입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자, 함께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 열렸죠? 슛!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반데이크. 자, 반칙이 선언됩니다.
맞습니다. 프리킥입니다.
좋은 기회. 슛! 수비의 멋진 블로킹. 호나우두. 네이마르. 자, 슈팅 기회. 검은 튤립 굴리트.
읽었죠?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발로텔리.
아하, 이 수비의 진짜 엉망이네요.
아, 이 모르겠어.
자, 지금 이건 슈팅으로 카운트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아, 개빡쳐, 진짜.
볼 뺏깁니다.
아니, 이게 왜 내 공이 아니야.
자, 페르난지뉴. 아, 패스 좋네요. 결정적 기회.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태클로 시간 벌었지만 다시 한번 슈팅 기회.
아, 뭐냐.
필리피 쿠티뉴. 두들기면 들어갑니다. 키퍼를 계속 위험에 노출시킨 결과 골맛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경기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슈팅을 시도해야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슈팅 숫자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코스타. 인저리 타임 3분입니다.
네, 굿패스입니다.
아, 이런 건 좀 들어가 줘라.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손흥민.
아,
역시 수비 시에 이런 인터셉트 필요하죠. 주심이 휘슬을 불었네요.
아이고, 영다리 방지위원회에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것은 안필드입니다.
오신 김에 추천도 좀.
후반전 킥오프입니다.
흐흐. 평생 영다리로 살기 싫어요.
네, 수비가 적절하게 끊었습니다. 반칙.
도대체 뭘 해야 영다리가 벗어나지는 거죠?
윌리안. 검은 튤립, 굴리트.
배그를 해도 안 벗어나지던데.
전방에서 태클로 공을 얻어냅니다. 때렸어요. 아깝습니다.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BM 교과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Thank you.
손흥민. 발로텔리. 손흥민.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조만간.
공 밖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
아, 그러니까 계속 시참만 들어오더라고요. 틈만 나면 1대1 하자 그래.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아우, 나이스 샷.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맨날 들어와서 1대1만 하자고 그러더라고.
상대를 바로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그냥 배그를 해야 되나봐.
아, 이 리바운드 된 볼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시참 배그를 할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자, 페르난지뉴,
자, 슈팅까지 가나요?
발로텔리 잘 넘겼어요. 로잉 패스.
에라이.
좋은 패스죠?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맞아요. 끝나고, 그리고 끝나고 바로 나가요. 인정. 10인정. 쌉인정. 거의 뭐 보고 계신 줄.
자, 페르난지뉴
아, 좋은 패스네요.
열렸습니다. 아, 자, 통과되면 기회인데요.
맨날 1대1 하재. 그래갖고 내가 이기면 맨날 나가. 도대체 왜 1대1 하려는 거지? 이해가 안 돼.
끊어냅니다. 아, 흐름 좋은데요.
아, 멋진 돌파입니다.
호나우두 쪽입니다. 크로스! 골키퍼 공 잡아냅니다.
네, 아주 안정적인 캐칭이었죠?
골 먹히는 줄.
호나우두. 아, 볼 컨트롤 좋은데요.
어림없는 볼.
골키퍼.
네, 든든한 키퍼네요.
가자! 역습이다, 얘들아!
아, 옵사이드에 걸리고 마는 발로텔리.
이게 왜 옵사이드죠? 어쩐지 얘가 엉거주춤하더라.
쿠티뉴. 공 잡는 호나우지뉴. 공을 잃어버립니다.
어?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후이코스타. 좋은 공격 기회.
아, 힘들어. 힘들어! 아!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힘들다 그랬지, 뺏지는 마요!
전반 지난 가운데 여전히 동점입니다. 양팀이 공격에 주지 않고 있습니다.
안 돼! 그렇지, 반데이크. 꽉 잡아, 꽉 잡아. 그렇지, 그렇지. 가자, 역습이야. 얘들아.
슬슬 다운에 들어가는데요.
얘들아.
이제 9분 남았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네이마르.
아, 상대 압박 수치가 높아서 그런가?
페널티 박스 안쪽 볼. 멋진 인터셉트입니다. 자, 여기서 뚫렸으면 결정적인 패스가 됐을 텐데요. 아하, 정말 치열하면서 재밌는 경기입니다.
와, 이게 몸에 왜 막혀서 못 들어가고 있지, 얘가?
양팀 모두 승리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이가 없네.
승부욕이 대단하고 감독들도 아주 열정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팬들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치는 것 같아요. 아주 재밌는 경기 되고 있습니다.
무조건 cutback 하려고 그러던데, 아까도.
결정적 기회
위쪽이지 뭐. 아래쪽? 또 아래야? 그냥 비겨야겠네. 아이고, 에라이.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이걸 못 비기네.
절묘한 시간에 득점합니다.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시간대에 득점이 됐습니다. 결정적인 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last minute 골이죠.
이게 조직적으로 공격적으로 바꿨는데 오히려 더 안 가네, 애들이. 아니, 원래 월클 3부 정도에서 그렇게 잘 안 지는데. 아, 무슨 이런. 2부에서 방금 막 내려왔거든요. 뜨끈뜨끈합니다. 금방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들부들. 탈압박이 잘 안 돼, 탈압박이. 꼭 대한민국 축구하는 느낌. 그냥 공만 잡았다면 백. 구단 가치는 20억이요.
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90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얼마 안 돼요?
주앙 칸셀로, 루드 굴리트. 왼쪽에 지원 가능한 선수가 있습니다. 공격 찬스를 놓쳐버렸습니다만, 자, 선수들 실망할 필요가 없죠. 바로 수비 태세 갖춰야 됩니다. 찬스죠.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어휴.
기다리던 선제골 나옵니다.
나이스 호나우두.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비슷하다고요? 아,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워낙 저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죠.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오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칸셀로, 공 잡는 호날두, 슈팅!
오케이. 좋아, 좋아. 역시 축구는 몸으로 막는 거지. 몸으로 잘 막아야 해. 구단같이 열심히 떨어지고 계세요.
정확한 크로스.
금카나 고카가 많으신가 보구나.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고카드는 없어가지고 그런가 떨어지지 않...
굿디.
오, 야, 저 뭐야, 자빠짐. 와, 태클하려던 거야?
찍어찬 공, 하지만 살짝 낮았습니다.
오.
그대로 구석을 잘 노리고 때렸습니다만 빗나갑니다.
와. 아, 금카 하나도 없으세요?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그럼 뭐지? 뭐 쓰고 계시길래 많이 떨어지지? 그렇게 떨어질 만한 게 없는데, 요새?
손흥민,
아이콘 쓰시나?
음바페.
토티면 좀 떨어지셨겠다.
자, 크로스 올렸어요.
만능인데요. 골키퍼 상대팀 크로스까지 잘 예측했어요.
그렇습니다. 상대 크로스 패턴에 대한 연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내꺼, 내꺼, 내꺼.
인터셉 잘 끊었습니다. 휘슬 울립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프리킥 선언됩니다.
아, GR 시즌. 그렇죠. GR 시즌 많이 떨어졌겠다.
신속하게 프리킥 진행.
맞네.
포그바.
GR 시즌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아, 이 수비진들이 완전히 따로 놀고 있는데요.
내 거야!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내 거야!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에마뉴엘 뿌띠, 후이코스타, 마리오 발로텔리.
야! 내 거야, 임마! 어! 이게 호돈슛이야? 옳지, 옳지. 아니야, 아니야.
크로스 좋습니다.
호돈이 패스를 했던 거네.
공간을 잘 지켜내면서 상대 공격 의지를 꺾었습니다.
아, 19토티 덕배랑 깡테 마르셀로. 떨어질만하다. 떨어질만해. 트렌드가 딱 바뀌기 전에 그거라서 바뀔만하네.
슈팅 기회, 좋은 기회, 슛! 선방합니다. 다이빙 펀치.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던지기 공격하기 아주 좋은 위치인데요.
제가 지금 토티 반데이크 빼고는 다 토티는 처분했는데.
손흥민,
아, 처분은 아니지. 뺐는데, 바깥으로.
비에이라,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그렇지. 그렇지. 와. 역시 바람만 만나면 맨날 공을 이렇게 잘 뺏겨.
킬리안 음바페,
바람 말디니. 아? 저런 완벽한 기회를 이렇게 놓치면 안 되는데.
뿌띠,
아!
파트리크 비에이라, 손흥민,
야!
비에이라.
창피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손흥민, 따내면 기회인데요.
야, 이거 뭐냐, 이거? 굴리트 태클 보소?
굴리트 크로스 넘깁니다.
응, 내 거.
손흥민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
뭐야, 이거?
아, 이 절호의 기회가 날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러한 기회 좀처럼 오지 않거든요.
아이고, 매니저 왔다.
과감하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매니저.
황제 호나우두.
아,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좋아. 2다리가 됐어.
주심이 준비 수비를 확인하고 휘슬 불었습니다.
가자, 3다리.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후반전에는 또 양팀 선수들 조금 더 동기부여를 갖고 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에? 상대도 놀랬구만.
자, 알바
공 받고도. 와, 뭐냐? 응, 내 홍철이.
끊어냈습니다. 수비수를 도와주는군요.
아, 중요한 지역에서 아주 과감한 결단을 했습니다.
응, 내 알바.
좋은 타이밍에서의 인터셉트입니다.
음바페 밀어. 야, 이거 뭐야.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음바페 홈런 크로스.
볼보이가 황급히 던져줍니다. 스로인입니다.
응, 내 거.
홍철.
응, 홍철이 뛰어가. 후이. 아하.
아하, 실책이 나오나요? 루드 굴리트 잡아놓고 슛!
와, 이거 안 돼.
몸으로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파울로 말디니
후. 가자, 후이코스타. 후이코스타.
넘어옵니다. 호나우두 쪽입니다.
그릇, 야야야!
크로스.
야, 이게 어떻게 안 들어가?
골키퍼 걷어내는 했습니다.
네, 지금은 좀 어렵게 잡는 것보다는 저렇게 펀칭으로 쳐내는 것이 좋았습니다.
쌉 에바잖아. 이게 어떻게 안 들어가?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미쳤나봐. 와, 이게 안 들어간다. 아니, 영다리 방지위원회라더니 매니저가 들어왔는데도 나가버린다고?
자, 잘 연결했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태클 탈리아피코. 검은 튤립 굴리트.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이놈의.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그렇지.
펀칭으로 쳐냈습니다. 판단이 좋았습니다.
가자. 호돈신 가자. 그렇지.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그렇지. 후! 호돈신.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완전히 쳤겠는데요.
우와, 슈팅 기술이 대단합니다. 저렇게 구석을 공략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좋아, 좋아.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2대 0에서
이 맛에 피파합니다. 깨끔. 저 매니저님 씻으러 가셨나? 밥 먹으러 가셨나? <clears throat>
루니. 검은 튤립 굴리트. 루니 슈팅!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태클로 영역 표시를 확실히 합니다. 손흥민,
와, 토티 바란이라서 그런가?
비에이라,
못 따라오지 했는데 바로 따라와 버리네.
파트리크 비에이라, 베일, 공 잡는 호날두, 패스 좋습니다. 찬스죠. 아, 키퍼 아크로바틱 세이브입니다.
그런 거 안 들어가요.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야, 그 스루 패스는 실패할 만한 그런 게 아니었는데.
비에이라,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중거리는 더 높게. 아, 왜 불렀냐고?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그 유튜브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
수비의 교과서 말디니,
유튜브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
가레스 베일, 공 잡는 호날두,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
슛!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 코너아웃, 코너킥입니다. 루니!
아, 이거 왜 조르디 알바야 또.
네, 저에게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했습니다.
동시 송출 방송 해도 되긴 하는데 지금 당장은 하나마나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동시 시청은 OBS로 하면 되긴 하는데.